제자들이 예수께 나와 이르되 어찌하여 그들에게 비유로 말씀하시나이까? 대답하여 이르시되 천국의 비밀을 아는 것이 너희에게는 허락되었으나 그들에게는 아니 되었나니 무릇 있는 자는 받아 넉넉하게 되되 없는 자는 그 있는 것도 빼앗기리라. 아멘. 마태복음 십삼 장은 흔히 천국 비유의 장이라고 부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천국이 어떤 곳인가 하는 천국의 특징을 설명하시기 위해 비유로 말씀하신 것들이 모여있기 때문이죠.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시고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로서의 공생애를 시작하신 예수님은 그동안 복음을 선포하시고 병자들을 고쳐주시고 귀신들을 쫓아내시면서 하나님의 나라, 즉 천국이 이 땅에 임했다는 것을 전해주셨습니다. 이렇게 예수님을 통해서 시작된 하나님의 나라, 천국은 과연 어떤 특징이 있는 나라인가 하는 점을 설명해 주시면서 하나님 나라에 대한 더 깊은 깨달음을 얻을 수 있는 기회를 주셨습니다. 앞으로 예수님이 전해주신 비유의 말씀들을 묵상해 나갈 텐데 그에 앞서 오늘은 예수님이 왜 비유로 말씀하셨는가 하는 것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나라가 어떤 특징이 있는지를 알려주시고자 한다면 직접적으로 말씀해 주시면 좋았을 텐데 왜 알듯 말듯한 비유의 말씀으로 전해주신 것일까 하는 의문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의문은 비유의 말씀을 직접 들은 예수님의 열두 제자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제자들도 비유로 말씀하시는 예수님께 어찌하여 비유로 말씀하십니까? 라는 질문을 합니다. 질문을 받으신 예수님께서는 비유로 말씀하신 데에는 두 가지 이유가 있다고 전해주셨습니다. 하나는 천국의 비밀을 알려주시기 위한 것이고 또 하나는 천국의 비밀을 감추시기 위한 것이다 하는 것이죠. 조금은 이상한 대답이라고 느껴질 수 있습니다. 알려주시기 위한 것인데 어떻게 이것이 감추기 위한 것일 수도 있는가 하는 것이죠. 서로 상반된 이유가 동시에 존재하는 것이 우리에게는 익숙하지가 않은 것이 사실입니다. 이 말씀은 비밀이라는 단어와 관련이 있습니다. 비밀이라는 단어는 구약성경 다니엘서 이 장에 나오는 비밀이라는 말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다니엘서에 보시면 당시에 지적 능력이 뛰어난 지혜자들이나 영적 능력을 갖춘 주술가들, 마술사들, 점쟁이들이 전혀 깨닫지 못한 비밀을 오직 다니엘만이 깨닫는 사건이 나옵니다. 거기서 다니엘만이 이 비밀을 알 수 있었던 이유는 하나님께서 다니엘에게만 알려주셨기 때문이죠.
이처럼 예수님이 비유의 말씀으로 천국의 비밀을 전하신 이유는 예수님께서 전해주시는 비유의 말씀을 많은 무리들이 듣기는 하지만 오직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야만 깨달을 수 있다는 것을 알려주시기 위함입니다. 인간의 지적인 노력이나 종교적인 노력이나 그 사람의 개인적인 능력으로 깨달을 수 있는 진리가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깨닫게 되는 진리라는 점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자는 비유를 듣고 천국의 비밀을 깨닫게 되지만 그렇지 않은 자는 아무리 똑똑하고 지혜로운 자라 할지라도 천국의 비밀을 전혀 깨닫지 못할 것이다 하는 말씀입니다. 그러면 의문이 생깁니다. 처음부터 천국의 비밀을 깨달을 수 있는 자와 깨달을 수 없는 자를 예수님이 구분해 놓으신 것이 아닌가 하는 것이죠. 그러나 예수님이 이미 비밀을 깨닫는 자와 그렇지 못한 자를 결정해 놓으셨다라는 뜻은 아닙니다. 십이 절 말씀이 답이 될 수 있습니다. 무릇 있는 자는 받아 넉넉하게 되되 없는 자는 그 있는 것도 빼앗기리라. 이 말씀의 의미는 이런 뜻입니다. 그동안 예수님께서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고 많은 기적들을 행하셨는데 그것을 듣고 보았던 많은 사람들 중에서 믿음으로 반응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사람들이 십이 절에 바로 있는 자입니다. 그렇게 믿음으로 반응한 사람들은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비유의 말씀을 듣고 더욱 풍성하게 천국을 이해하게 될 것이지만 그동안 예수님이 전하신 복음을 듣고 기적을 보고도 믿음으로 반응하지 않은 자는 비유의 말씀을 들어도 깨달을 수 없을 것이다 라는 뜻입니다. 그러니 예수님이 깨달은 자와 깨닫지 못한 자를 결정해 놓으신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전해주신 복음을 듣고 기적을 보았다면 믿음으로 반응할 수 있어야 한다. 그러면 비유의 말씀을 통해서 더 큰 깨달음을 얻게 되는 은혜를 누리게 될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도 지금까지 신앙생활을 하면서 많은 말씀을 들어왔습니다. 신앙생활을 하면서 많은 은혜의 경험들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에 대한 올바른 믿음을 가져야 합니다. 이렇게 믿음을 가진 자는 더 많은 진리를 깨달을 수 있는 은혜를 얻게 될 것입니다. 천국 비유의 말씀을 통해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나라에 대한 더욱 풍성한 깨달음을 얻어 믿음이 더욱 깊어지는 은혜가 있기를 소원합니다. 감사합니다.